항구는 무엇인가요? 여러분 모두가 알고 있겠지만 항구란 배가 드나드는 곳입니다. 항구의 목적은 오직 배가 드나들기 위한 용도이며 그 목적과 의의를 상실하는 순간 그곳은 의미가 없는 공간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우리가 게임을 하면서 가장 익숙하고 친근하게 봐왔던 포켓몬 세계의 대표적인 항구 도시에 모두가 인지하지 못하는 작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곳은 다름 아닌 관동지방의 항구, 갈색시티입니다. 갈색시티는 포켓몬 세계의 첫 번째 무대였던 관동지방의 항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항구라는 이름답게 이 도시에는 수많은 선원들과 넓은 바다, 그리고 정박해 있는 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실제 게임 내에서 상타완노라고 불리우는 대형 여객선을 탈 수 있으며 후속작에선 쾌속선 아쿠아호라고 불리우는 배를 타고 성도지방을 오갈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들어본다면 갈색시티는 우리에게 그다지 특별할 것이 없는 멀쩡히 배가 잘 돌아다니고 넓은 바다 앞에 자리 잡은 그저 평범하고 일반적인 항구의 모습처럼 비추어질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평범하기 짝이 없는 갈색시티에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다는 것일까요? 갈색시티를 둘러보고도 문제점이 보이지 않는다면 조금만 더 시야를 넓혀서 전체적인 지도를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관동지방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면 갈색시티 항구의 문제점이 보이는데요. 저 드넓은 대륙이 포켓몬 첫 번째 무대였던 관동지방이고 여기 빨간색 동그라미가 바로 갈색시티 항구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게임 속에서 갈색시티 항구를 지나칠 때는 몰랐지만 이렇게 보면 우리는 매우 비정상적인 위치에 있는 항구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항구는 배가 드나드는 곳입니다. 그리고 갈색시티는 항구입니다. 그런데 갈색시티 항구 앞에는 보란듯이 커다란 자전거 도로가 길을 막고 있고 어떻게든 그 거대한 도로를 지나고 나면 이어서 수많은 암초지대가 나타납니다. 이러한 관동지방의 이상한 지리 구조는 모든 세대에 통틀어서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데 상식적으로 어떻게 저런 곳에 항구를 만들 수가 있을까요? 물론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배는 자전거 도로의 밑으로 통과가 가능하고 암초지대는 그 사이로 지나가면 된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자전거 도로는 상트한노와 같은 거대한 선박이 통과하기엔 너무 낮고 암초지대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수영을 할 정도로 얕은 바다이기 때문입니다. 즉 두 지역은 절대로 배가 지나다닐 수 없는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배가 드나들어야 하는 수로는 무수히 많은 암초들에 의해 길이 막혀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게임이기 때문에 가능한 연출이긴 합니다만 이 해역이 적어도 항구를 만들기엔 얼마나 적합하지 않았는지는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저런 말도 안 되는 공간에 항구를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 애초에 갈색시티를 항구라고 부를 수는 있을까요? 갈색시티 항구는 배가 드나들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인지하지 못하고 게임을 하며 대충 넘어갔던 공간에 매우 근본적인 문제점 하나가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닌텐도와 게임프리크는 애초에 이런 사실을 충분히 인지하고도 일부러 게임을 이렇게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만화 속에서 등장한 상태안노는 암초에 부딪혀 침몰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미 그들은 암초지대에 둘러싸인 갈색시티의 모순점을 알고 있었고 말도 안 되는 엉뚱한 공간에 항구를 설치했습니다. 마치 일부러 찾아내기 힘든 모순점을 게임에 집어넣어 사람들을 속이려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상하게도 다른 대륙의 항구는 전부 정상적입니다. 오직 관동지방의 항구만이 비정상적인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도대체 왜 갈색시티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일까요? 저는 제작진들의 비정상적인 의도를 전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